오늘 성경 말씀은 다니엘서 4장 28절부터 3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 4장 28절부터 37절에 있는 말씀. 이제 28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곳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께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37절까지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 4장 28절 이하의 말씀을 중심으로 감사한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는 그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감사한 죄가 왜 죄가 될까? 감사한 죄가 죄를 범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박노해 시인을 좀 아신지 몰라요? 이분은 말하자면 노동 시인이죠. 어릴 때 노동 현장에서 있다가 나중에 감옥에 갇히고 나와서는 조금 그의 생각들이 많이 원숙해지고 이랬던 분인데, 처음에는 자기 이름 얼굴을 밝히지 않고 시를 출판하고 그래서 얼굴 없는 시인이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려진 사람이죠. 나중에는 얼굴을 밝히면서 활동을 합니다. 그가 감사한 죄라는 이런 시를 썼는데 제가 한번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한 죄. 새벽녘 팔순 어머니가 흐느끼십니다. 젊어서 홀몸이 되어 온갖 노동을 하며 살아온 어머니입니다. 새벽기도 중에 나직이 흐느끼십니다. 나는 한평생을 기도로 살아왔느니라. 여자 몸으로 공사판을 뛰어다니면서도 남보다 도와주는 사람이 많았음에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바르게 자라난 큰 아들과 막내는 성직자로 하나님께 바치고, 너희 내에는 민주운동가로 나라에 바치고, 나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바치며 살아왔느니라. 내 나이 80이 넘으니 오늘에야 내 숨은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구나. 거리에서 리어카 노점상을 하다가 잡혀온 내 처지를 아는 단속반원들이 나를 많이 봐주고, 공사판에서는 몸 약한 나를 많이 배려해주고, 파출부 일자리도 나는 끊이지 않았느니라. 나는 어리석게도 그것에 감사만 하면서 긴 세월을 다 보내고 말았구나. 다른 사람들이 단속반에 끌려가 벌금을 물고 일거리를 못 얻어 힘없이 돌아설 때도 민주화 운동하던 다른 어머니의 아들, 딸들은 정권 교체가 돼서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어도 사형을 받고도 몸성이 살아 돌아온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나는 바보처럼 감사 기도만 바치고 살아왔구나. 나는 감사한 죄를 짓고 살아왔구나. 새벽녘 팔순 어머니가 흐느끼십니다. 감사한 죄, 감사한 죄, 아 감사한 죄, 이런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시가 의미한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깨닫고 또 그런 의미에서 들으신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 감사하는 것이 왜 죄가 되겠어요? 감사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 이웃의 아픔을 살피지 못하고 내 생각만 하고 살아온 이기심이 죄란 말이죠. 오늘 말씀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희 여러분들에게 낭독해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다니엘 4장 28절 이하의 말씀 본문 내용입니다. 이 본문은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으로 인한 폐위, 그리고 연단 회복이라는 삶의 사이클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여기십니다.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28절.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제국의 황제가 미치광이가 된다는 상상조차 못할 일이 실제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된 것이죠. 그냥 하고 지나친 것이 아니라, 세월이 지나면서 희미해진 것이 아니라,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때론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현실과 너무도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믿지 못하고, 때론 나의 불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느부갓네살 왕이 꿈 해석을 들었던 순간에 긴장과 그리고 다짐은 사라지고 12달이 지났으니까, 시간이 지났으니까 왕은 예전처럼 제국의 황제로서 자부심, 자도치, 자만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30절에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은 네 번이나 나, 내가, 나의, 내라는 1인칭 대명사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영광에 도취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오늘 이 박누해 시인의 감사한 죄의 고백처럼 나 중심으로 느끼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면서 인생을 살아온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세상의 중심에 나가 있고 내가 있고 모든 것이 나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는 주님은 내 삶의 자리에 어디에 계신지 잘 드러나지 않아요. 33절 읽어드립니다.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걸린 이 정신병은요, 자신이 동물로 변했다고 생각하고 동물처럼 행동하는 정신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lycanthropy라 이렇게 이런 말을 쓰는데 저는 이 말을 좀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은 lycanthropy라, 나는 동물이야, 짐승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짐승처럼 소리도 내고 짐처럼 풀 뜯어먹고 짐처럼 생각한다. 이런 정신질환도 있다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입고 있었던 화려한 옷은 벗겨지고 궁중의 산해 진미 대신 들판의 잡초가 왕의 먹거리가 되었습니다. 인간과 짐승의 다른 점이 어디 있습니까? 두 눈이 있기 때문에 짐승도 두 눈이 있어요. 직립인간이기 때문에 짐승은 뭐 네 발로 다 뛰는 것도 있지만은 뭐 두 발로 뛰는 칸가루도 있습니다. 인간과 짐승의 다른 점은 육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지적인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인간의 독특한 점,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란 점, 인간이 짐승과 다른 것이라는 것은 그것은 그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 만물 중에 피조된 존재예요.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영리해 보이는 원숭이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고, 아무리 충성스러운 강아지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고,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거꾸로 말한다면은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인간은 그가 아무리 똑똑하고 그가 아무리 화려하고 그가 아무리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짐승일 뿐입니다. 짐승일 뿐. 적어도 신앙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지식이 있고 그가 아무리 화려하고 그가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그 존재라는 것은, 그 인간은 그것은 뭐 짐승이라 말이죠.
저는 어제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30절인데 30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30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나라는 1인칭 대명사가 네 번이나 쏟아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읽은 가운데 내 양심이 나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무슨 질문을 하는가 하면은, 나는 자부심, 자도치, 자만으로 인생을 살아오지 않았는가 하는 내 양심의 고발. 나는 인생을 나 중심으로 느끼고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 중심으로 걱정하고 나 중심으로 행동해 오지는 않았는가. 나의 삶의 자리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내 이웃은 도대체 어디에 있었는가 하는 양심의 고발. 내 마음 자리 어디에 내가 그토록 주님이라고 부르는 그 주님이 계시는가 하는 그런 양심의 고발을 제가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오롯이 여러분 마음자리에 모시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고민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느냐? 여전히 지금도 나 박누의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나 중심의 사고를 하다가 나에게 이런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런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생을 살았는지, 아무런 아픔을 느끼고 있는 이웃에 대해서 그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이기적으로 살아왔는지 하는 강력한 질문을 저는 받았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마음자리에 우리 주님 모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국의 황제인 느부갓네살 왕이 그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를 세월이 지나자 까맣게 잊어버리고 왕궁 지붕에 올라가서 그 바벨론 도시를 바라보면서 내가 이루었지, 내가 만들었지, 내가 이뤘지 하면서 스스로 자아도취에 빠져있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어쩌면 이렇게 자기 중심으로 사고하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으로 판단하고 자기 중심으로 인생을 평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들면서 우리 심령 속에 노크하시는 주님의 노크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느부갓네살 왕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나 중심으로 이런 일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나 중심으로 감사한 것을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워하는 성숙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웃의 아픔을 아픔으로 느낄 줄도 알고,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우리 주님을 내 마음 자리에 모실 줄도 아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물질을 드렸습니다. 늘 고백드리는 고백이지만은 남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쓸데 없어 드린 것도 아니고 쓸 곳이 없어서 드린 것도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귀한 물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으로 참으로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할 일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오늘 또 고요히, 오늘 또 겸손히 머리를 들어 주님을 응시합니다. 주님, 주님, 저들의 눈동자를 살피시고 저들의 내면과 외면의 상황을 살펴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위대한 능력을, 그 사랑을 삶을 통해서 온통 경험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눈을 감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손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 얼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이 새벽에 주님 만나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애써 기르려고 했고 정성을 다해서 교육하고 노력했지만은 그러나 자녀와 자손들의 삶이 내 삶의 그런 결단과 판단과 기대대로 되지 않은 것을 고백드리면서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경륜과 주님의 기대와 주님의 손과 주님의 계획 속에 이 땅에 내신 우리 귀한 자손들, 주의 거룩한 뜻대로 주님께서 사용하시고 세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 중에 해외에 그리고 저 타관에 하나님 직장으로 사업으로 그리고 공부로 학문으로 흩어진 자녀들이 있습니다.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낯설고 물설은 군대에서 군인 생활을 하는 우리의 아들과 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참으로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순산을 앞에 두고 기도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위해서 참으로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심령과 그들의 육체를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어른들 부모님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찬찬히 살펴주셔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그 치밀하고 자상한 그 손길을 흠뻑 느끼는 일들이 이런 일 저런 일 통하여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역시 하나님이라고, 역시 하나님은 대단했노라고, 역시 하나님은 사랑이 깊으시네라고 고백하고 고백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중에 환우들을 위하여 이 새벽에 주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병원에서 치료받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치료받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놓고 얘기는 못하지만은 하나님께 간구드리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기대하는 많은 사람들이 싸우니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그리고 내밀한 교제가 그 어려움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그 심령 속에 좌절과 낭만과 슬픔과 서러움과 답답함을 다 깨뜨려 버리시고 우리 주님이 주신 소망과 담대함과 평안과 그런 능력이 심령들을 위해 가득 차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시고 안찰하시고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육체의 질병도 장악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고백드리면서 그 역사를 성경을 통해서 경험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이 된 줄 믿사오니 그 현실되는 역사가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추운 날씨지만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갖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조용히 그리고 간절하게 주님 앞에 아뢰면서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받으면서 교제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이 삶의 용기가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이 삶의 비전과 희망이 되는 놀란 아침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